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잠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월 네 번째 주일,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시다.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창세기 칠 장에서 일 절 말씀. 아멘.
어, 호영아 안녕?
안녕?
안녕, 명진아, 경민아, 반가워.
호영아, 근데 너 마스크 없어.
어? 아, 어쩐지 얼굴이 너무 시원하다 했어.
아, 어떡하지? 나는 내 거밖에 없는데?
하, 이런, 어떡하지?
응, 호영아, 내가 마스크가 하나가 더 있어. 이걸 네가 쓰렴.
오.
우와! 명진아, 고마워. 덕분에 이렇게 마스크를 쓸 수 있게 돼서 잘 쓸게.
야, 뉴스 못 봤어? 우리 꼭 마스크 쓰고 다녀야 한대. 우리를 위해서도 물론이지만 남들을 위해서도 마스크 꼭 써야 돼.
맞아, 나도 어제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야기를 듣고도 마스크 이렇게 쓰고 온 거 깜빡했다, 야. 아.
일단 우리 교회 가는 길이니까 교회로 고고!
고고.
고고!
자, 우리 빨리 교회 가자. 우와. 어, 얘들아, 근데 비 오는 것 같아. 빨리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어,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우산 가져온 사람 비 꽤 많이 올 것 같은데.
응, 아, 얘들아, 나는 우산을 가져왔는데 근데 이거 한 명밖에 못 써. 너무 작은 우산이라 가지고 나밖에 못 쓸 것 같아.
하, 그럴 줄 알고 내가 오늘 두 사람이 쓸 수 있는 큰 장우산을 가져왔어.
이야, 아, 그러고 보니까 어제 밤에 오늘 비 온다고 했던 게 기억난다.
오! 아, 어제 내가 날씨 앱을 확인하고 잤었거든. 비가 온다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미리 큰 우산을 또 이렇게 갖고 왔지롱.
아, 어.
자, 일단 우리 예배 시작하겠다. 빨리 교회로 서둘러 가자고.
고고! 이쪽으로 가자.
고고!
이쪽으로 가야 돼?
자, 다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이야기한 이 부 활동 물품 준비물 다 챙겨왔지?
어, 나 챙겨왔어. 가위랑 테이프.
나도 챙겨왔지롱. 후!
어? 전도사님이 이런 걸 챙겨오라고 하셨었어?
아, 야, 뭐야. 전도사님 세 번이나 얘기하고 엄마 핸드폰에 문자까지 보내주셨는데?
명진아, 너 지난주에 내 옆자리에서 같이 앉아서 들었잖아.
아, 큰일 났다. 나도 가위랑 테이프 가지고 이 부 활동하고 싶은데, 아, 이 부 활동 못하겠다. 아, 큰일 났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빌려줄게. 다음부터는 전도사님이 이야기하시는 거 잘 들어, 알았지?
오늘 나는 마스크가 없어서 힘들 뻔했는데 참 명진이 덕분에 정말 고마워.
아니야, 뭘. 나도 뉴스를 보고 알게 되었던 거야. 나는 오늘 가위랑 준비물이 없어가지고 이 부 활동을 못할 뻔해가지고 힘들 뻔했는데 경민이랑 네가 빌려줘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었어.
에이, 뭘. 이제 전도사님 얘기 잘 들으면 너도 잘 준비할 수 있을 거야. 나는 오늘 우산이 없었는데 너희들이 우산을 잘 챙겨주어서 비도 안 맞고 너무너무 좋았어. 진짜 고마워, 내 친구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영상을 잘 보았나요? 오늘 영상을 보면서 어떤 장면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가장 잘 와 닿았나요? 오늘 영상을 돌이켜보면 호영이와 경민이와 명진이는 각각 무언가를 한 가지씩 빠뜨리고 가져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게 무엇이었나요? 호영이는 마스크를, 경민이는 우산을, 그리고 명진이는 교회 준비물을 지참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지요. 호영이가 뉴스를 미리 잘 보고 기억했더라면, 경민이가 날씨 앱을 미리 확인하고 미리 준비했더라면, 그리고 명진이가 전도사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미리 마음에 새기며 기록했더라면 어땠을까요? 마스크를 잘 쓰고 우산을 잘 챙겨오고 교회 준비물을 잘 지참해왔을 거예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마음에 새긴 성경 인물이 등장해요. 하나님은 이 사람을 기억하시고 방주를 통해 물의 심판 속에서 이 사람을 구원하여 주셨어요. 오늘 이 성경 인물이 누구인지 우리 함께 신나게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함께 떠나봅시다. 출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시간이 흘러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을 살펴보셨어요. 사람들은 모두 죄를 짓고 있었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이 악한 것을 보시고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하시며 슬퍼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라셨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 알려고도 순종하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로 인해 그들에게 벌을 내리셔야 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홍수로 땅 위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릴 것이라고 경고하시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했어요.
방주가 완성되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가족과 동물들을 데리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어요. 홍수가 땅을 덮자 방주가 물 위로 떠올랐어요. 땅 위에 있던 모든 생물이 죽고 방주에 있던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만 살아남았지요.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열고 비둘기를 몇 차례 내보내자 곧 비둘기가 올리브나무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어요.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기쁘게 받으셨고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특별한 표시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늘에 무지개를 두셔서 노아와 그의 자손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땅 위의 모든 생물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모두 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영상을 보면서 어떤 이야기, 어떤 모습이 가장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깊게 남았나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눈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해 주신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노아의 시대가 되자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지요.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 이 땅을 깨끗하게 하시기로 결심하셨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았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어요. 노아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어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자 홍수의 심판 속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을 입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우리 모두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은 항상 악한 생각으로 빠질 수 있음을 우리는 늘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우리 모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다 살아갈 수 있지요. 노아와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 마을 친구들이 되기로 다짐해요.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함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지만 노아의 시대가 되자 하나님을 더 이상 하나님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듣게 또 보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은 이와 같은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와 욕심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어린이 마을 친구들 굳건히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았던 노아와 같이 우리 모든 어린이 마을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새일을 행하여 주시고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네, 지금은 봉헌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친구들 아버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모아 이 시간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올려드린 예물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예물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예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곳에 귀히 쓰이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물 속에 담긴 우리 친구들의 마음, 우리 친구들의 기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이 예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예물을 올바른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야, 우리 친구지?
어, 그래.
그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어, 그래. 근데 왜 사이좋게 지내야 돼?
글쎄.
냠냠냠.
우각우각. 우각우각.
친구야, 쓰레기를 그렇게 함부로 버려서는 안 돼.
아, 그렇구나. 근데 왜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지?
글쎄.
얘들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지구를 소중히 다루어야 해.
하나님이 만드신 지구?
그래, 하나님이 만드신 지구를 깨끗하게 써야 한다고. 니네들 안 되겠다. 나랑 같이 교회에서 하는 성경학교 보면서 왜 사이좋게 지내야 하는지, 그리고 지구를 사랑해야 하는지 함께 배워야 할 것 같아.
우와, 성경학교 보면 다 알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우와, 성경학교에 참석해봐야겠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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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